안녕하십니까. 보성영리학회 보성고사입니다. 평생방위를 1번서부터 9번까지 하다 보니까 개운법도 똑같고 뭐 그래가지고 이게 그러나 본명성이 1번서부터 9번까지가 다른 게 있기 때문에 안 할래 안 할 수도 없고, 그래서 이번에 7번 편 칠적금성이라고 하죠. 본명성 7인 사람들이 칠적금성에 해당되는 사람들의 평생방위인데, 그래서 이제 개운법을 흙을 파가지고 뭐 어쩌고저쩌고 하는 것을 6번까지 1번서부터 6번까지 했으니까 그 개운법은 거기를 검색을 하시면 거기 개운법이 있고, 기히 6번까지 했던 분들은 새로운 개운법을 소개를 하니까 그걸 좀 참고를 하시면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이 개운법은 누가 가르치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저는 이게 개운법을 집중적으로 가르치는 이유가 뭐 여기는 실전을 위주로 해서 하기 때문에 실전을 하려면 개운법은 필히 알아야 되고, 그래서 종합 개운법을 이제 하는데, 우선 간단한 것만 뭐 보편적인 대중들이 보기 때문에 간단한 거. 이게 지금 제가 상담을 뭐 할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자들만 가르치고 있는데, 그래도 멀리서 상담을 하러 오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가라고 할 수는 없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은 거진 우울증이나 공황증세 초기 같은 증세가 다 있어요. 주부들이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이. 그래서 참 안타깝게가 그게 자식 문제, 남편 문제, 금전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러는 거예요, 그게. 그리고 특히 2호 조합이나 쌍반이나 5대충, 11대충 이러신 분들은 스트레스를 감당을 잘 못해요. 예, 심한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냥 무기력증이 오면서 정신이 하나도 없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것을 계속 반복되면은 그것이 우울증이나 그 공황증세 초기 같은 것이 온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을 제일 극복하기가 좋은 것이 아무것도 못하는 무기력증이 오기 때문에, 그렇게 무기력증 되기 전에 제가 권장하는 것은 다른 개운법보다도 집안을 청소를 계속 하고 또 하고, 이 청소를 하고 또 이제 뭐 그릇 같은 것도 좀 깔끔하게 해서 자꾸 닦고 광이 나게끔, 그리고 이제 공부하는 특히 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시험을 학원을 몇 년씩 다니고서 시험에 공무원 시험이나 대기업에 시험을 봐서 3번, 4번씩 떨어지고서는 돈도 없는데 학비 대주느라고 학원비 대주느라고 아주 그냥 고생을 하고 마음고생을 하는 분들, 이런 사람들은 그 자제분 방을 도배를 싹 해가지고 깔끔하게 보면은 뭐 소주병이 놔두고 다니고 그냥 엉망이라는 거지. 그냥 뭐 옷 하나 정리도 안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방치하지 마시고 옷 정리서부터 깔끔하게, 개가 입고 뭐 덮고 잤던 이불도 싹 버려버리고 새 이불을 다 싹 깔아놓고 좀 분위기를 깔끔하게 해주는 개가 마음 정서적으로 아이고 우리가 엄마가 깨끗하게 이렇게 날마다 청소를 해주니까 내가 쓰레기도 함부로 버리지 말고 쓰레기통에다가 꼭 넣어야 되겠구나. 이렇게 해가지고 차츰차츰 바깥으로 끌고 나가야 돼요. 우리나라 통계상으로 약 50만 명의 청년들이 취직을 못하고 방에서 방콕을 하고 있는 청년들이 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그래서 걔들을 이제 이렇게 바깥으로 끌고 나가서 마트 좀 같이 가자. 안 간다고 하면은, 무거워서 같이 들어야 되니까, 같이, 예, 가자. 이렇게 해서 자꾸 이렇게 바깥으로 끌고 다니고 이렇게 해서 그 한 분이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이 시킨 대로 했는데 진짜 뭐 편의점에 알바 구함이라고 써붙여놨는데, 예, 편의점에 나 엄마 알바라도 할까? 그래. 그렇게 하라고. 그래 알바를 하고서는 그 다음에 공무원 시험을 3번을 떨어졌는데 그렇게 하고서 우울증이 온 거죠. 알바 다니면서 굉장히 좋아졌고, 그 어디 저 시청에 청소 그 구하는 그 공무원들을 모집을 하는데 거기에 시험을 봤는데 3년 동안 공무원 시험을 공부했으니까 합격을 했죠. 그런데 이제 거기 월급도 그 뭐 잘 달달이 잘 나오고 그래가지고 아주 이제는 정상적인 페이스로 들어왔다고. 그게 한 작년인가 그렇게 상담을 하는데 나는 <clears throat> 그 뭐 전화번호도 기억을 못하고 어떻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선생님 덕분에 시킨 대로 했더니 이제 사람이 돼서 아주 용돈을 받는데 얼마나 울었는지 몰랐다 이런 얘기야, 두뇌가. 어? 그래서 첫 월급이라고 이렇게 봉투를 주는데 두뇌가 한 10분을 울었대요, 아주. 예, 그래서 그걸 막 혼내키고 막 너는 아무 데나 취직을 해라 이렇게 발붙일 게 아니라 걔 방서부터. 그래서 집안에 청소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이게 기라고 하는 것은 눈에는 보이질 않지만 대문으로 해서 현관으로 해서 응접실로 해서 주방으로 들어가는 거죠. 주방을 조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은 조왕신이라고 해서 밥도 떠놓고 그랬어요. 그래서 탈이 그걸 지저분하게, 주방을 지저분하게 정리정돈이 안 돼 있고 지저분하고 막 설거지하는 거 싸놓고 오라면은 잡기가 붙어가지고서 주방에 그 잡기가 붙으면 여자의 피해가 있는 거죠. 또 응접실이 너무 그냥 지저분하고 그냥 누가 봐도 이게 참, 방석도 시커멓고 그냥 뭐 앉기도 그렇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남자기에 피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좀 발전되고 화목하려면은 청소를 깨끗이 하고 정리정돈을 지극히 당연한 건데 그게 잘 안 돼요. 나도 지금 잘 못하고 있어요 지금. 그런데 그렇게 해보라서 해야 된다 이게. 그래야 그게 집안이 화목하고 돈도 좋은 기가 있어야 돈도 들어올 돈도 들어오지. 기가 막히면은 옛날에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뭐 안 좋은 일을 당하면 참 기가 막혀서, 기가 막힌데 게 좋은 기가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좋은 기를 받아야 되걸요. 그렇게 하려면은 실내에 풍경화라든지 이런 그림을 몇 점 놓고 화초를 이렇게 꽃이 뭉글뭉글 피는 꽃을 뭐 많이 놓을 것도 없어요. 몇 개만이라도 놓고 그러면은 기가 나쁜 기는 나가고, 그리고 환기를 자주 시키고, 그 지극히 당연한 거죠. 그래야 그 나쁜 기가 나가고 좋은 기가 또 들어오고. 그래서 그 현관에 그 신발 정리라든지 그런 걸 잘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물청소를 현관 앞에 물청소도 하고 이렇게 정리정돈 청소를 한다면 주부들이 우울증도 낫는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요거 개운법을 1번서부터 6번까지 하신 분들은 지금 7번의 개운법을 보시고 7번 이상 7번, 8번, 9번까지니까 그러면은 구자화상까지 본 사람들은 흙으로다가 이렇게 개운법 하는 걸 모르니까 1번에서 6번까지 했으니까 그걸 보시면 되고요. 지금은 칠적금성 평생방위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본명성 7번편 칠적금성의 생년월일이 2020년 쥐띠, 2011년 토끼띠, 2002년 말띠, 1993년 닭띠, 1984년 쥐띠, 1975년 토끼띠, 66년 말띠, 57년 닭띠, 48년 쥐띠, 39년 토끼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건 길한 방위, 자주 갔다 오면 길을 받는 방향이고, 불길한 방위, 불불길한 방위는 여기서 쥐띠면 이걸 보고 토끼띠면 여기를 보면 되는 거고요. 이건 불길한 방위고, 점점 찍어놓은 건 똑같다는 것이에요. 이게. 요걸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열십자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제 보면은 열십자는 동서남북이 열십자, 동서남북, 좌우묘유라고 하는 방향이죠. 이제 북쪽은 자방이라고 하고, 서쪽은 태방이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좌우묘유 방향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각도가, 방의 각도가 동서남북은 30도고요. 이걸 정방위라고 합니다. 정방위.
그러면 이제 열십자 대각선이니까 이 대각선에 있는 동남쪽, 남서쪽, 귀퉁이에 있는 북서쪽, 동서쪽은 간방이라고 합니다. 간방. 간방은 60도예요. 그러면 동서남북은 30도인데 갈 데가 또 많은 거죠. 이제 이렇게 퍼져서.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보면은 그 5934방이라고 있어요. 이게 5934, 여기에 팥살이, 여기는 이제 <clears throat> 파가 하나 있으면 오황살, 암살, 팥살 이렇게 해가지고 5934방이 이 학문에서 나온 거죠. 이 방위가 이게 굉장히 정확한 겁니다. 이게 일본이 구성학 외에는 다른 학문은 뭐 우리나라 명리학 이런 것은 인정을 안 합니다. 오직 구성학만. 그래서 제일 구성학이 발달된 나라가 일본이에요. 이게 일본 구성학하고 중국 구성학하고 좋은 것이 이게 합쳐진 거죠. 그래서 이제 일본이 왜 그러냐면은 이 방위로다가 택일 잡아서 좋은 날 좋은 방향으로 침공을 했다, 전쟁을 했다 이런 얘기죠. 이걸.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 방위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건 이사방위가 아니에요. 평생 이게 맞는 거지. 이사방위는 연방위라고 해서 올 같은 금년 같으면 여기 을사년, 이 을사년서부터 시작이 돼가지고 이건 연방위. 예, 매년 연방위가 이사방위죠. 그러면 연방위가 이렇게 오황살이 맞았는데 내가 이쪽이 좋더라, 이렇게 동쪽이. 그러면은 이게 희석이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리고 내가 간 방위가 좋고 또 평생방위가 일치가 되면 더욱더 좋은 것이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어느 때 응용을 하느냐면은 내 집을 가운데다 놓고 여기 2개월 이상 거주한 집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다 놓고 내 집은 여기서 동서남북을 따지면 되는 기고, 이제 멀리 부산이나 멀리 이렇게 막 동해안이라 볼 때는 천안이면 천안, 내가 살고 있는 데를 뭐 인천이면 인천, 그런 걸 청주면 청주, 여기다가 중궁해 놓고 이걸 지도에다 이렇게 보면은 이게 나오죠. 그러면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여기가 남쪽이고 여기가 북쪽이었는데 이건 뒤집어서 이렇게 보면은 딱 맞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특히 학생들도 개의 학생에 맞는 평생방위로 가면은 공부도 잘하고 시험도 합격하기가 좋고, 병원도 내가 동쪽에 예를 들어서 남쪽에 맞으면은 남쪽에 있는 병원을 가면은 더욱더 의사도 좋은 의사 만나고 병원도 자주 다니면 좋은 거고, 놀러를 가도 동쪽에 맞으면 동해안, 서쪽에 맞으면 서해안, 남쪽에 맞으면 남해안을 이렇게 다니면은 상당히 좋은 길을 받아가지고 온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눈에는 보이질 않지만 이 저 풍수와 이런 것은요, 이건 미신이 아닙니다. 이게 과학이에요, 과학. 그러니까 이걸 생활에 응용을 하셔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